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경매 물건을 분석하는 방법 중에서 지목이 임야인 물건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필자는 제54 방송에서 산지개발 허용범위 확인 방법이란 제목으로 방송을 하였는데 오늘 방송은 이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 방송을 들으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50회차 방송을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필자는 경매와 관련한 다수 책자를 집필하였으며 최근 만화로 배우는 부동산 등기 책자까지 마무리하였으며 현재 유치권 책자 집필을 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완성하여 여러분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수원지방법원 2019 타경 5825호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현재 최초 법사가격의 100%에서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지목이 임야이나 이 물건 주변은 택지로 조성이 되어 개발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이 임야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을 분석해야 하고 어떻게 분석해야 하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래에서 보여드리는 내용은 지지옥션 경매 사이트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 물건을 보니까 낙찰자가 인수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분석은 이 물건을 경락받은 후 어떻게 개발하고 얼마만큼 개발이 가능하고 과연 개발이 가능한지에 대하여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산지 물건을 경락받고자 한다면 이런 순서로 분석을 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자, 이 물건의 지적을 보면 도로 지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건축을 하는 데 있어 도로 부분에 대하여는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물건의 위성사진을 보니까 주변에는 이 물건과 같이 전원주택으로 개발이 완료된 지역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확대해 보니까 본건 이쪽은 이 위성사진의 촬영일 현재는 아직 개발이 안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 물건의 위쪽이 개발 가능한 지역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제50회차 방송에서 산지개발 허용범위 확인 방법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는 임업정보다드림에 대하여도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50회차 방송을 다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임업정보다드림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물론 이 사이트는 회원 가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산림정보 서비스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검색하고자 하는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하기를 클릭합니다. 물론 이때 주소가 산 몇 번지이면 이곳을 클릭하고 산 번지가 아니면 이처럼 클릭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검색한 지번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정보란 밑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사이트에서 이처럼 분석 완료, 분석 중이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잠시만 기다리면 분석 완료가 되면서 이와 같은 분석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곳에는 당해 물건지 임야 관련한 내용이 나옵니다. 특히 우리가 산지를 개발하는 데 있어 중요한 내용이 표고와 경사도입니다. 각 지자체에서는 개발 가능한 표고와 경사도를 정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 물건의 표고는 100에서 200m 사이이고 경사도는 15에서 20도 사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표고와 경사도가 해당 지자체에서 허용하는 범위와 비슷하면 정확한 내용을 토목설계사무소 등에 알아봐야 되겠지만 많이 벗어나면 아예 물어볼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물건지의 위성사진을 보니까 좀 전에 봤던 다음이나 네이버의 위성지도와는 달리 해당되는 필지가 전부 개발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임업정보 다드림에 있는 위성지도가 뒤에 촬영된 위성지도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진으로 보면은 이 물건은 개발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산지 전용 허가 기준은 최대 25도인데 물론 평균 경사도입니다. 각 지자체에서 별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필자가 경매학원에서 학원생들에게 강의를 하면서 경기도 각 지자체에서 허용하는 경사도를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각 지자체의 도시계획 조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평군은 가평군 계획조례, 양주시는 양주시 도시계획조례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각 지자체에서 허용하는 경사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나 개발 가능한 최대치가 모두 25도 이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물건은 용인 기흥구에 있는 물건인데 용인 기흥구는 평균 경사도가 17.5도까지 개발이 가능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산지 개발이 가능한 경사도를 봤으니까 이제는 개발행위 허가가 가능한 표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 물건이 있는 용인 수지구 개발 가능한 평균 표고를 보니까 169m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물건은 이런 경사도와 표고를 충족했으니까 개발이 가능한 것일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임야에 대하여 입찰에 응하기 전 현장 조사를 하시는데, 만약 개발 행위를 목적으로 입찰에 응하고자 한다면 현장을 방문하기 전에 반드시 이런 내용들을 확인한 다음 조건이 맞거나 유사하다면 그때 현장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경매 물건 중 임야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하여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강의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